사무엘하 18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하니 백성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한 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나갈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하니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하는지라. 그 사람이 요압에게 대답하되 내가 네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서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하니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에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 무더기를 쌓으니라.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자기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아멘. 이제 피할 수 없는 전쟁이 아버지와 아들 사이에 있었지요. 압살롬. 다윗의 입장에서 보면 승리를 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해서 패배를 원할 수도 없는 참 괴로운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선 다윗은 군대를 정비하고 리더들을 세우는데 세 팀으로 나눕니다. 3분의 1은 요압에게, 3분의 1은 요압의 동생 아비새에게, 그리고 3분의 1은 블레셋 가드 출신의 잇대라는 사람에게, 이렇게 3분의 1씩 나누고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이 리더죠. 네, 리더는 나를 따르라고 말하지 공격 앞으로가 아니에요. 자기는 안전한 곳에 있으면서 너희만 총알받이 해. 이건 리더가 아니죠. 솔선수범하면서 리더가 먼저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야겠지요. 나도 생명을 돌보지 않고 앞서 나가서 싸우겠다. 근데 이제 그건 왕의 마음이고 백성들이 왕은 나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반역을 일으킨 사람들은 다윗 왕만 제거하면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 10,000명 죽이는 게 아니라 우리들 절반이 죽어도 전쟁 안 끝난다고. 그런데 왕 한 사람만 제거하면 우리는 패배하고 우리는 더 이상 싸울 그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전쟁의 목적은 다윗이에요. 다윗 한 사람만 죽이면 끝난 거지요. 그리고 다윗은 지금 전쟁할 심리 상태가 아니에요. 마음이 약해져서 자기 아들하고 아들 편에 선 사람들하고 싸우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의 심리 상태가 지금 싸움에 도움이 안 돼요. 그런 면에 있어서 왕은 싸우지 말라고. 그리고 지금 외국 군대하고 싸우면 전쟁에서 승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윗은 인정받고 칭찬받겠죠. 그런데 지금 자기네 나라하고 내전이란 말이에요. 이스라엘끼리 싸우는 거예요. 전쟁에서 이긴 후에도 압살롬 편에 섰던 백성들에게 다윗이 죽였어, 이런 어떤 원망을 들을. 그래서 다윗이 전쟁에 참전하는 게 아무 도움이 안 돼요. 여러 가지 상황에 보아서. 그래서 다윗은 내가 반드시 나가서 목숨 걸고 싸우겠다고 나도 힘을 보태겠다 했지만 백성들이 만류하는 거예요. 성 안에 있으라고.
당신이 죽으면, 왕이 죽으면 이 전쟁 끝난다고. 우리 절반이 죽는 게 문제가 아니라고. 그래서 다윗이 자기 생각을 걷어들여요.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이게 또 리더예요. 리더는 자기 의지를 분명히 표현하고 그렇게 희생하고 솔선수범하지만 고집 피우는 리더는 제대로 된 리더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참모진들의 의견을 듣고 아무리 자기 의지가 강했더라도 굉장히 강했거든요. 반드시라는 단어를 쓴 거 보면 내가 반드시 너희와 함께 가서 싸우겠다고. 그런데 리더들의 말을 듣고 백성들의 말을 듣고 자기 고집을 꺾을 줄 아는 그게 진짜 리더죠. 그래서 100명씩 1000명씩 이제 군대가 준비되어서 뭐 수적인 열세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 가지 면에서 다윗의 군대는 불리하죠. 근데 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잖아요. 군사력이 강하다고 해서 전쟁에서 이기는 거 아니라고. 그 전쟁의 승패를 좌우하는 건 하나님에게 달려있는 것이죠. 그래서 압살롬이 백성들의 마음은 훔쳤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얻지 못했다라는 것이 결정적인 패인이었다. 반대로 다윗은 수적인 열세와 여러 가지 불리한 조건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것이 승리의 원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5절에 보면 이게 이제 아버지의 마음이죠. 다윗은 승리해야 될 왕의 입장이었지만 한편으로 압살롬의 아버지였기 때문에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이 말은 뭐겠어요? 우리식으로 말하면 우리 아들이 아직 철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좀 봐달라고. 참 아버지 마음이, 그렇죠? 젊은 압살롬 아직 철없는 애니까 좀 너그럽게. 이렇게 군 모든 지휘관에게 왕이 명령할 때 모든 백성들도 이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죠. 그리고 에브라임 수풀에서 이제 내전, 피할 수 없는 부자지간의 전쟁이 시작되죠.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 압살롬의 군대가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이제 다윗의 군사들이 수적인 열세를 극복한 거죠. 근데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2만 명이었는데, 그러니까 리더가 이렇게 중요해요. 아까운 생명 2만 명이 죽었잖아요. 한 사람의 잘못된 선택 때문에, 압살롬의 잘못된 욕망 때문에 죄 없는 백성들이, 젊은이들이 2만 명이 죽었어요. 우리나라도 그랬죠? 김일성의 잘못된 욕망 때문에 한국전쟁처럼 짧은 기간 내에 이렇게 많은 전사자가 발생한 전쟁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남한하고 북한이 진짜 목숨 걸고 죽인 거예요, 서로를. 이렇게 잔인했던 전쟁이 없어요. 이렇게 치열했던, 이렇게 많은 사람을 죽인 전쟁이 없어요. 한 사람 리더의 선택이 이렇게 엄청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그런데 서로 2만 명이 죽고 죽일 때 서로 그냥 싸워서 칼이나 창이나 활에 죽은 숫자보다 수풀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더 많았다는 거예요. 이 에브라임 수풀 산지는 굉장히 이렇게 험한 곳 산지거든요. 그래서 늪이나 가시덤불이나 계곡이나 뭐 벼랑이나 이런 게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도망가다 보니까 목숨 걸고 뛰다 보니까 늪에 빠져 죽거나 벼랑에 떨어져 죽거나 뭐 이런 식으로 수풀에서 그냥 칼에 죽은 숫자보다 그 어떤 자연 지형, 험한 지형에서 죽은 자들의 숫자가 더 많았다. 이렇게 기록한 것이죠. 그래서 한편으로 다윗의 승리는 어떤 군대 조직의 조직력이나 전술이나 이런 것들이 탁월했기도 했지만 결정적인 승리는 하나님의 도우심. 칼에 죽은 게 아니에요. 더 많은 압살롬의 군대는 똑같은 상황이었잖아요. 똑같은 지형, 험한 지형에서 싸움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의 군사들이 수풀에서 죽은 자가 더 많았다라는 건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라고 밖에는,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밖에는 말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압살롬의 잘못된 방식, 뭐 큰 꿈을 가지는 건 좋죠. 그런데 자신이 가진 야망을 선한 방식으로 이루려고 했어야죠. 뭐 제가 압살롬이었다면 이렇게 코칭을 해준다면 자기 여동생 다말을 성폭행했던 암논 형을 너그럽게 품었고 용서했어야 돼요. 물론 그냥 덮고 가라는 건 아니에요. 아버지에게 문제 제기해서 아버지 우리 동생 다말 좀 위로해 달라고 붙들어서 격려도 해주고 밥도 사주고 그러면서 그 마음이 풀리도록 암논 형 좀 징벌도 좀 내리시고, 그래야 우리 식구들이 어머니와 우리 여동생과 내가 살지 않겠느냐고. 이런 식으로 너그럽게 품으면서 징계는 내리되 이런 식의 리더십을 아버지 곁에서 발휘하고, 아버지 제대로 된 사람들 세우라고, 이제 아버지가 점점 늙어가니까 젊은 지도자들을 잘 세워서 백성들의 억울한 재판들을 공의롭게 할 수 있는 리더들을 구축하라고. 이렇게 아버지 곁에서 다윗의 노년에 압살롬이 리더십도 있고 또 잘생기고 호감형이고 백성들의 마음을 훔칠 만한 그러한 성실함이나 그런 야망들을 건강한 방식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렇게 꿈을 키워갔더라면 어땠을까요? 압살롬이 귀하게 쓰임 받았을 것 같아요. 어쩌면 솔로몬이 아니라 압살롬이 왕이 됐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개인적인 원한, 분노, 자기 여동생을 성폭행한 형 암논에 대한 살기 등등한. 그래서 예수님 말씀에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했다고 말하잖아요. 미움이 켜켜이 쌓이면 죽이고 싶거든요. 걔를 못 죽이면 내 인생을 죽여요. 살인이나 자살이나 어떤 상처를 받고 억울한 일들이 쌓일 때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둘 중 하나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데 보복하든지 용서하든지잖아요. 속이 후련한 건 보복하는 거죠. 압살롬처럼. 그럼 인생이 이렇게 꼬여요. 힘든 길이지만 우리의 본성을 거스르는 길이지만 용서를 선택하면, 용서라는 것이 뭐 한번 용서한다고 마음 먹었다고 해서 그렇게 용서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용서한 것 같았는데 또 올라오고 또 올라오고 오랜 시간이 걸리고 그런 과정, 괴로운 시간들이 걸리겠지만 그때마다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용서를 선택하며 하늘의 평안과 평화라는 열매를 맺죠. 압살롬이 그 길을 선택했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남아요. 왜곡된 분노와 그러한 야망에 잘못된 방식을 선택함으로 2만 명이 죽었잖아요. 압살롬이 우연히 이제 9절 보니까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까 이제 도망간 거예요. 전쟁은 결판이 났는데 다윗의 군대를 부딪히고 나니까 도망가야겠다 해서 급히 도망갔겠죠. 노새를 탔는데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 지낼 때 압살롬의 머리가 상수리나무에 걸렸어요. 아마 잠깐 이렇게 너무 세게 부딪히거나 해가지고 혼수 상태에 빠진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의식을 잃은 것 같아요. 그래서 대롱대롱 걸려있죠. 우리가 압살롬의 머리카락에 대해서 앞에서 압살롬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다라고 잘생겼다고 말할 때 남들은 뭐 보통 한 1년에 500g 정도 자란다면 압살롬은 200세겔 4.5kg, 한 9배 정도 머리카락이 빨리 자라고 그렇게 풍성하다라는 건 그만큼 힘이 있고 기백이 있고 젊다는 뜻이잖아요. 나이가 들면 머리카락도 힘이 없어지더라고요. 뭐 어쨌든 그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머리카락 이야기를 이렇게 칭찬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죽게 돼서 복선이라고 말하는 거죠. 상수리 나무에 달려서 공중에 매달리는 거죠. 한 요압의 부하가 그걸 봤어요. 그래서 요압에게 말했죠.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걸려 있다고. 요압이 그 사람에게 왜 쳐서 죽이지 않았느냐고. 나한테 와서 보고할 게 아니라 압살롬을 죽였어야지. 그럼 내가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을 텐데. 근데 이 병사가 똑똑했어요.
내가 은 1000개 받아도 왕의 아들에게 손대지 않았을 거라고. 왕이 말하지 않았느냐고 당신에게, 그리고 모든 군 지휘관들에게 말하지 않았느냐고. 압살롬에게 내 아들에게 손대지 말라고, 젊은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고 말하지 않았느냐고. 누가 왕 앞에서 숨길 수 있느냐고. 내가 만약에 압살롬을 명예심에 사로잡혀서 죽이고 내가 전쟁의 영웅이 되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압살롬을 해쳤다면 아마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다. 요압을 너무나 꿰뚫어 보고 있는 거죠. 당신은 내가 죽였다면 나를 죽였을 거라고. 뭐 은 10개에 띠 하나 주는 거는 고사하고, 요압의 인격을 정확하게 이 병사가 파악해서 목숨 건진 거예요. 야, 나 너하고 말싸움할 시간 없어 하면서 요압이 창 3개 가지고 가서 압살롬을 죽이는 거죠. 압살롬을 살려두면 굉장히 혼란스러워져요. 요압의 생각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아버지로서 다윗의 마음은 이해하지만 압살롬을 요압이 살려둘 수는 없어요. 2만 명이 죽고 지금 내전이 일었는데 이렇게 마음 약해진 다윗처럼 아들 압살롬을 살려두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정리가 안 돼요, 이 사건이. 그래서 처참한 죽음을 압살롬은 당하게 된 것이지요. 이제 나팔을 불어서 반란은 끝났다를 선언할 때 더 이상 압살롬의 군대를 추격할 필요가 없어졌고 백성들이 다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큰 돌무더기를 쌓아서 압살롬을 장례식을 치렀고, 압살롬이 비석을 하나 세웠는데 내 이름을 남길 아들이 없다. 근데 앞에서 압살롬은 아들 3명에 딸 하나, 다말이라는 딸이 있었다. 아들들 이름은 기록하지 않았어요. 왜 아들이 셋이 있다고 기록했는데 아들이 없다 이렇게 말했을까? 아마 아버지보다 먼저 아들들이 죽었나, 뭐 이런 식으로 성경학자들이 추측하기는 합니다. 압살롬의 기념비라 하면서 그렇게 남아있다. 지금까지 이렇습니다. 우리가 후대에 남길 것은 기념비, 비석이 아니죠. 바른 삶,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복되게 하는. 그래서 그런 생각 저는 가끔 하거든요. 내가 이 세상에 왔다 가서 이 세상은 좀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이 되었을까? 내가 이 세상에 살다 가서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유익했을까? 아니면 민폐만 끼치고 그냥 오히려 내가 다녀감으로써 이 세상이 더 슬퍼지고 더 망가진 것은 아닐까? 뭐 이런 걸 생각하면 참 두려운 마음이 들죠. 오늘 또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감으로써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에게 유익한 값진 우리의 삶이 되었기를. 압살롬이 왔다 갔는데 그렇게 잘생기고 그렇게 많은 걸 하나님께서 주셨는데 결국은 2만 명 죽이고 또 아버지의 마음에 이제 뭐 내일 보겠지만 다윗이 이기고 기뻐할 수 있겠어요? 내 아들 내 아들 5번이나 불러가면서 엉엉 대성통곡을 하면서 아버지 가슴에 대못을 박고 이런 삶 살아서는 안 되겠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압살롬, 평화의 아버지라는 이름을 가진 너무나 잘생겼던 왕자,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었고 그의 삶에 야망도 있었고 사람들로부터 매력을 느낄 만한 리더십도 있었고 또 백성들의 억울함에 귀 기울일 줄 알고 왕자의 체면을 벗어 던지고 달려가서 일으켜 세워 절하지 못하게 하는, 그리고 입을 맞추어주는 그러한 세상적인 지혜와 세상적인 힘을 가졌던 젊은 왕자. 그러나 그의 어리석은 선택, 하나님과 동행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얻지 못했던 그의 어리석은 삶을 통해서 결국은 2만 명이 생명을 잃게 되는, 그리고 지울 수 없는 아버지를 반역한 아들이라는 오명을 남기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유익하게 쓰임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